나이 들수록 옷이 안 어울리네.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중요한 건 안녕하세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옷차림 저자 이미지 브랜딩 학자 박영실입니다. 품격 있는 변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여러분의 성공 파트너입니다. 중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몸의 변화, 분위기의 변화가 찾아오게 되죠. 나이 들수록 옷이 안 어울리네. 어떤 스타일이 나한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중요한 건 몸매나 유행이 아니라 자존감이더라고요. 오늘은 패션 심리학 관점에서 중년 여성의 자존감 있는 옷차림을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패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자신의 감정 상태에 따라서 옷을 선택하고 옷은 다시 감정에 영향을 줍니다. 영국 패션 심리학자 캐롤라인 마이어는요, 자신감 있는 옷차림은 자기 효능감을 높인다라고 말합니다. 배우 김남주 씨는 모던한 재킷과 구조적인 실루엣의 옷을 자주 입는데요. 그녀의 스타일은 단정하지만 단순하지 않고 기품 있으면서도 자신감이 느껴지죠. 이는 나는 내가 나여서 좋다는 내면의 자존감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셈입니다. 해외 배우 제니퍼 애니스톤은요, 미니멀한 스타일을 즐기지만 핏과 소재는 철저하게 자기 몸에 맞춰서 고르죠. 나는 나를 잘 안다는 메시지를 스타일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중년의 옷차림에서 중요한 건 몸을 감추기보다 선명하게 정돈하는 겁니다. 너무 과하지 않게, 그러나 너무 무르지도 않게 균형 잡힌 스타일이 자존감을 끌어올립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플리퍼 룩에서 시작된 여성 해방 패션은 더 이상 나이, 성별에 갇히지 않는다. 그런 의미에서 출발했죠. 오늘날 중년 여성도 예전에 어울렸던 옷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존중하는 옷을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심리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도요, 자신의 현재 모습에 맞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여성들이 삶의 만족도가 더 높다는 결과가 있죠. 정리해드릴게요. 옷은 감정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나에게 맞는 핏은 자존감의 표현이죠. 과거의 스타일보다 지금의 나를 반영한 스타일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는 믿음이 가장 아름다운 스타일링의 출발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심리학자 루이즈 헤이의 말을 인용하겠습니다. 자존감은 당신이 삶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는 열쇠입니다. 여러분만의 품격 있는 스타일로 오늘도 자신을 표현해보세요. 지금까지 이미지 브랜딩 학자 박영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